나 사실은 하영님하고 초면이 아니에요.
초면 아니죠.
저희 남편 친구 형님이에요. 그래서 왁싱 이야기하기가
아.
아니야, 괜찮아.
굉장히.
아니야, 괜찮아.
야, 누구 재수씨 그래, 왁싱해서 쉬프링쿨러 잘 돌아간다더라.
아니, 근데,
야, 오줌 시원하게 나온다며. 이러면서 일자로 산다며.
근데 제가 이 형을 알거든요. 백타 그런다.
네.
아씨.
요즘
자, 그럼 이제 다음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보죠.
에이. 그럴까요?
예, 그 다음 주제가 저희들이 가장 좋아하는 주제입니다.
음?
피디님 이런 거 은근히 좋아하더라.
예.
아, 왁싱.
제가 봤을 때 피디님이 좋아한다기보다는 우리가 띄워놓을 수 있게. 그 사실 예전에 제가 이제 어떤 웹사이트에서 또 봤는데 브라질리언 왁싱이라고 있잖아요. 지금도 계속 이제 왁싱이 유행한단 말이에요.
유행이라고 보기는 보다는 좀 이제
대중화가 됐죠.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나?
정착이 됐죠.
아, 예, 저는 안 해봤죠.
안 해봤구나.
안 해봤는데 보통은 이제 여성분들이 많이 하잖아요.
보통은 여성분들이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해보셨어요?
저는 한 번
한 번.
해봤어요?
해봤죠. 뭐 이렇게 전부는 아니고 한 반?
아, 약간 남겨놓고.
약간 허쉬컷 같이?
허시컷, 그러니까 뭐 그런 건 잘 모르고.
테슬라 컷 이렇게.
비슷하다, 비슷하다.
근데 두 번은 안 하신 이유가 뭐예요?
저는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낫다라는 쪽이어서
그러니까 그런 거죠. 이제 남성분들은 그냥 무의식적으로 손을 넣는단 말이지, 가끔씩. 근데 좀 푹신하면 좋잖아. 그러니까.
나쁘지 않잖아.
아, 그러면 왜 없는 거보다 있는 게 나아요?
항상 해봤을 때 전 사우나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문제예요. 사우나가 문제입니다. 남자들은.
근데 그러니까 왁싱을 만약에 한 상태에서는 나는 지금처럼 사우나를 못 즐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탕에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 근데 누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지나가잖아. 전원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그치.
이렇게 된다니까.
그 남자들은 목욕탕 가서 뭘 봐요?
그래.
털을 봐요? 뭘 봐요?
아니 뭐 목욕탕에서 왜 봐요? 자기 씻으러 가는 건데.
일단 결론은 이 브라질리언 왁싱을 하는 사람들이 다 뭐 스타일로 하는 사람은 없을 거 아니야.
아하.
그러니까 편의와 어떤 위생으로.
그 메뉴판 같은 데는 그런 거 있어요. 이렇게 네모난 모양 디자인. 그다음에 뭐 진짜 그 디자인이 있어요.
아니 맞아요, 맞아요.
뭐 하트 디자인도 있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세모난 거.
예. 예, 하트도 있어요. 예. 그것이 테슬라 컷 있어요. 예. <laughs> 있어요. 예.
테슬라 있어요?
어.
진짜 있어? 하여튼 뭐 테슬라 컷이든 뭐 네모 컷이든 하여튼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왁싱을 하는데 그 하나같이 공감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왁싱을 받으신 분들 중에 공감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저는 잘 몰라서 이제 여쭤보는 겁니다.
어허. 너?
이게 시프링쿨러라고
아니 근데 연애하는 세대들의 사람들에서 우리가 쉬하는 게 왜 궁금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 제가
우리가 쉬가 갈기갈기 나가든지 일자로 나가든지.
그래, 저희는 이제 다양한 사연을 받잖아.
어.
다양한 이제 이슈를 저희가 다루고 있고.
어허. 어.
근데 이것도 이제 그 웹사이트에 보니까 이슈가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경험자들 들어보니까 쉬를 쌀 때 이게 스프링클러처럼 퍼진대요.
음.
왁싱을 하고 이제 오줌을 싸면 부작용이래.
음. 음.
그래요?
사방팔방에 다 묻는데요.
그리고 이제 뭐 물줄기가 갈라진대.
나 있잖아요.
아니 근데 이게 이렇게 여성분들이 이렇게 봐요, 이렇게?
그러니까 봐요?
아니, 느낌이 나겠지.
근데 진짜 봐?
안 보지.
나 세줄. 아니 우리는 보잖아.
나 사실은 하연님하고 초면이 아니에요.
초면 아니죠.
저희 남편 친구 형님이에요. 그래서 왁싱 이야기하기가
아.
아니야 괜찮아.
굉장히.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뭐 어때, 뭐?
우리 남편 친구, 제일 친한 친구 형님이에요.
아, 진짜?
뭐, 네, 그렇죠.
야, 누구 재수씨 그래 왁싱해서 쉬프링쿨러 잘 돌아간다더라.
아니, 근데
야, 오줌 시원하게 나온다며. 이러면서 일자로 산다며.
제가 이 형을 알거든요. 백타 그런다.
네.
아씨.
요즘 재수씨 쉬프링쿨러는 잘 돌아가나?
아우, 술 한잔 먹으러 가야 되겠네.
아, 진짜, 씨.
아, 기다려라.
요거 구경 가고 싶다.
초대할게요. 초대할게요.
아니, 뭐 프로 방송인이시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래.
그리고 그는 여기 없으니까.
그래.
다만 그건 있어요. 이게 쉬할 때보다 우리 생리할 때 깨끗하게 안 닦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우리 여기에 요플레 같은 거 흘리면 이렇게 아무리 이렇게 해도 안 되잖아. 씻어야 되잖아. 그래서 오히려 여성분들한테는 왁싱을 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아, 나는 이거를 딱 보면서 여자들도 변기에 직격타로 앉아서 누잖아요.
이씨 잘 싸네.
그러니까 그게 튀어 올라. 근데 다만 숲이 있으면 막아줄 수 있지만 <laughs> 숲이 없으면 내 살로 받아야 되는 거지, 튀는 거를.
아.
그래서 그렇지 않나.
아니 그렇다고? 남자들 쭉 가잖아요.
거기도 쭉 아니야?
압이 훨씬 좋을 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남자들은 여기 뿌리에 털이 있고 여자들은 그 나오는 면에 그게
어.
전체에.
있잖아요. 숲이 있잖아요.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그 숲을 헤치고 씨가 나와야 되는 거고 남자는 여기 뿌리에 이제 숲이 있으니까 상관없이 씨가 나가는 거지.
아하.
상상해요?
어.
아, 나 상상. 아, 방금
<laughs>
그러니까 숲속에서 물이 나오는
상상했어.
말이 아.
것과 숲 밖에서 물이 나오는 거가 다르고, 그리고
뿌리는 거야.
어.
숲이 막아주고 있다가 그 튀는 거를 앉아서 제일 가까운 거리에서 맞으니까 쉬프링쿨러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다.
어. 어. 어.
일단 두 분은 경험은 안 해보셨겠지만 혹시나 이제 경험하시는 분들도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소매 보실 때 약간 앞으로 숙여서 하면 일자로 잘 나온대요. 네. <laughs> 네.
아, 그러니까 왁싱한 여성분들은 이렇게 숙여서 싸면,
그러니까 약간 숙여서, 예. 그러니까 <laughs>
근데 이상하게 지금 바로 가서 해보고 싶다.
아니 이제
아, 그러면 또 공간이 확보가 되는구나.
골반경사가 아, 그지? 약간 우리가 <laughs> 이렇게 하면 엉덩이가 열리는 것처럼 그 얘기하는 거.
아. 그러니까,
그렇대요. 예. 제가 이렇게 들은 건 아마 좀 정확한 정보인 게 현직 왁서가 이제 해준 얘기예요. 현직 왁서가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다.
어. 이게 저기 제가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요.
생기면?
이 이야기를 누가 해주나. 사실 손으로 벌려주면 직선으로 나옴.
아, 이게 근데 쉬가 나온다는 말이잖아요.
진짜? 진짜? 그러니까 진짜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나오겠죠.
봐요. 이렇게 쉬하는 거랑 이렇게 <laughs> 쉬하는 거랑 다를 거 아니야.
다르지. 이렇게 하면 남자처럼 나올 수도 있어.
왁싱을 사실은 받고 나면 좋은 건 맞아요. 근데 또 남자들은 또 그게 고민이더라고.
네, 맞아요.
남자가 남자한테 가는 것도 스티플이고 여자한테 가는 것도 창피하고.
아, 근데 차라리 여자한테 가는 게 낫다라는 의견이 많던데요, 저 주변에는.
그래서
그 차라리 여자가 나을 것 같아.
남자 왁서는 왜요?
남자가 내 걸 만진다고?
아, 최악이야.
와.
근데 만약에 그랬는데 발기가 대박. 발기 대박.
근데 된다면서 어쩔 수 없이.
우와. 그러니까 발기되면
여자한테 갈 거죠?
네.
내가 이거
아유. <laughs> 뭐라고?
<laughs> 네.
우리 세 명은 여자한테 가기로 했어요.
당연하죠. 근데 이거는 이제 뭐 여사친한테 가는 건 어려울 것 같고.
아이고, 이건 진짜 그렇다.
예.
여사친도 재밌겠다.
그러니까 남의 썰 듣는 건 좋을 것 같아. 근데 내가 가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아.
용태 안 나.
오늘 잘 뜯어줄게.
아프면 말해리.
용태 많이 아프나 인형 줄까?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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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갈란다, 안 갈란다, 안 갈란다, 안 갈란다. 아니, 그거 같다. 듣는 순간 안 갈란다. 와, 이건 아니다.
봐봐, 용태, 편안하게 그래 세워줘서
그러니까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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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고맙다.
눈 팔아, 눈 팔아, 눈 팔아.
들어보세요. 그냥 들어봐. 딱 제꼈는데 용태가 너 불알 밑에 이거 떼줄까? 막 이렇게. 그럼 어떡할 거야?
서비스다.
야.
마지막 파이널 포즈 알아요?
그래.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나 고양이 포즈.
네, 개구리.
용태야 뒤로. 자, 무릎 구부리고 엉덩이 들어라.
자, 하나, 둘, 셋.
아, 최악이야.
아니, 아니, 아닙니다.
안 돼, 안 돼.
근데 이런 생각은 당하는 사람만 하는 거지 실제로 하는 사람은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게.
아, 그렇지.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거 브라질리언 왁싱 하면은 외음부가 까매질 수도 있다는데.
이거는 근데 그건 것 같아. 왁싱을 해서 그렇다기보다 이거 지금 뭐 그런 이야기 있거든요. 탄력이 좀 떨어질 수 있다.
아,
아,
그
네네네.
거기에.
다음에 외음부가 까매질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둘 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상관없는 것 같아요.
그 남성분들이 이제 왁싱하는 이유가 거기가 좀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다.
아, 진짜?
그럴 수도 있겠네.
길어 보이는 거지 길어지진 않잖아.
아,
제가 그 이제 이 주제를 이제 한다 해서 이제 현직 왁서분들한테 이제 약간 물어봤어요. 아, 이런 게 있다. 어떻게 생각하냐. 네, 한 얘기가 일단은 회음부의 탄력이 떨어진다라는 거는 만약에 그런 정말 있다 그러면 정말 존나 못하는 왁서래요.
아, 아,
왁서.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하드 왁싱을 해가지고 정말 테이프 붙여 한번 뜯고 막 그랬었죠. 요즘에는 또 그렇게 안 해. 그 sugaring이라고 해서 설탕과 레몬으로 이렇게 천연 어떤 그 이제 약을 만드는 거죠.
설탕 같은 것들을 녹여서
어,
예, 그렇게 해서 정말 피부에 자극 없이 이제 잘 해서 뭐 회음부의 어떤 탄력이 그런 이제 그럴 일은 없다라고 이제 얘기를 해 주더라고요.
지점토처럼 이렇게.
그리고 우리 지난주에 핑두 이야기도 했지만 핑
핑도.
겁나 좋아.
외음부도 아기 때나 그렇지 어른이 되면 없다.
핑도. 없질 않아요. 아, 없다로 결론 내면 안 돼요.
그렇지.
봤어?
이제 얘기하신 거고.
<laughs>
봤어? 걔는 막 자외선 차단제 발랐나? 어떡해?
그러면 핑짬.
근데 이것도 이제
<laughs>
왜 그래 진짜.
짬지가 표준어인 거 알아요?
아 진짜?
맞아요.
짬지가 표준어야.
근데 나는 핑보라고 하려 했는데 핑보.
왜 그래 진짜.
근데 남성분들이 이 왜 핑짬이나 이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실제로 야 조용히
어? 어.
졸라 좋아해.
해라 씨.
아, 이런 거 좋아하네.
졸라 좋아해.
아니 진짜 있는 단어처럼 아무렇지 않게 얘기하니까.
내가 좀 말 좀 할게. 친한 친구가 진짜 진짜 심각해. 야 박비주, 왜? 근데 내가 만난 여자가 너무 까맣다.
어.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야? 좀 이상한 데서 일했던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진짜 뭐 성인이 돼서 난 결혼을 했는데 그걸 물어보더라고.
진짜 무지하다.
그래서 내가 아니다. 여성은 보통 생리를 하면 바로 색소 침착이 일어나거든요. 왜냐면 그 생리대를 하고 있어야 되니까. 근데 그래서 내가 핑 왜, 핑짬, 핑보 이런 게 있는지 궁금.
있어.
생리를 안 하시는 분 아니야?
아니에요.
그럼 뭐 자외선 차단제 발라?
룰루 이렇게.
그래 관리 잘하겠지.
룰루 비타민 C 이렇게 <laughs> 에센스 발라줘?
밤에는 비타민 C.
아니 근데 보면 그런 제품들이 있잖아요. 요즘 그러니까 Y존 분들 뭐 그러니까 그런 뭐 관리를 또 하시는 분일
수술도 있어요, 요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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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수도 있죠.
오렌지 껍질, 라벤더 오일.
아하.
진짜 있네.
근데 어쨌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색깔이 이렇게 진한 거는 멜라닌 색소가 원래 많은 사람들은 또 진할 수
맞아.
그래, 그래.
있는 것처럼 뭐 반대의 경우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 핑에 집착할 이유는 없고, 그 왁싱 정도의 자극으로 만약에 착색이 된다고 하더라도 왁싱보다 더한 자극을 얼마나 많이 주는데.
그 자극은 상대가 주는 거야.
상대도 주고 우리 생리대만 하고 있어도 얼마나 저기 한데. 이런 얘기도 있어요. 현대인들에게 음모는 굳이 필요 없는 존재다. 그러니까 옛날에 왜 그런 그거잖아. 이 조물주가 우리 사람을 만들 때 여기 충격받지 말라고 털을 이렇게 해냈대잖아요. 근데 그건 이제 그런 거래요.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랬던 건데 지금은 이제 옷도 입고 속옷도 입고 다니니까 훨씬 더 없는 게 위생적일 수가 있다. 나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엄마 때 사람과 지금 때 사람과 우리 아이들의 사람을 보면 진화를 했단 말이죠. 키도 훨씬 더 커지고 아이들 얼굴도 더 작아지고 그러면은 나는 나중에 몇십 년 지나면 진짜 이렇게 털도 없는 인간들도 이렇게 진화되지 않을까.
진화되죠. 요즘 애들 그 공기가 안 좋아서 속눈썹이 되게 길게 나는 것처럼 진화가 분명히 있을 것 같아.
지금도 없는데 뭐.
그래요. 뭐 어쨌든 왁싱은 한 번씩 해보세요, 저는.
예.
네.
있습니다, 핑도.
이거는 전문 악성 물어봐서 그 퍼센테이지를 따져봐야 돼. 진짜 핑보가 있는지.
아.
아.
아니, 핑보는 원래 타고나기로 없는 사람이 핑보였어요. 그래서 그분 아무튼 그래서
만나봤대.
언제 봤어요?
봤대.
언제 봤어요? 어디서 봤어?
어디서 봤을까?
만났대. 했대. 만나고 했대.
각종
너무 좋아서 매달렸지.
포인트 여기 어?
자, 왁싱에 대해서
왁스?
스타일링에?
여기 이렇게 약간 이렇게
산다라박 스타일리스트?
여기까지 와요?
따놨어 지금 청바지 입어가지고.
아니 아니야.
아,
스트레이트 하면 그 정도 돼요. <laughs>
그래요. 우리 또 왁싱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는 분들은 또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저희가 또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네. 네.
그래요. 그리고 오늘 또 게스트로 오셨는데 소감 한 말씀 좀 해주세요.
또 나오실 건가요?
뭐 불러주시면 와서 언제든지 재밌게 놀고 갈 의향이 있죠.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원하시는 주제 있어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주제 중에 굳이 한 가지 이거 또 하자 하는 게 있다면?
핑짬?
또 오셔야겠습니다.
오케이. 다음에 핑짬과 함께 돌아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